오늘은 2025년 1월 20일부터 7월 16일 현재까지의 강원에너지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자료로 제작되었으며 최근 뉴스나 기업 전망은 다음 컷에서 이어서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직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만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강원에너지의 시세 흐름부터 간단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2025년 1월부터 강원에너지는 지속적인 하락 압력을 받으며 약세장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2월과 3월초에는 완만한 하락이 지속되었고 4월 9일에는 결국 장중 5,730원을 기록하며 저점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가격은 이번 분석 구간에서의 최저가이자 향후 강력한 반등을 이끄는 출발점이 됩니다. 이후 5월과 6월 중순까지는 박스권 내 횡보 흐름이 이어졌으며 뚜렷한 방향성 없이 거래량도 낮은 상태가 지속되었죠. 그러나 6월 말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하며 기술적 바닥이 형성되었고 7월로 접어들면서는 본격적인 급등 흐름이 나타납니다. 특히 7월 4일에는 약 166만 주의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강한 상승 시그널이 시장에 전달되었고 이날 이후 주가는 단기간에 급등세를 보이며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급기야 7월 15일에는 장중 15,070원을 기록하며 고점을 갱신했고 현재 장중 가격은 13,350원입니다. 이는 최저가 대비 약 132%의 상승률로 단기 반등 수준을 넘어서는 강한 추세의 전환의 모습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체 분량의 대부분을 기술 분석에 할애하면서 최대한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해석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의 흐름, 이게 거래량 분석, 캔들 패턴, 지지선과 저항선, 추세선 변화 등 전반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동평균선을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단기, 중기, 장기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5일선은 7월 초부터 급격한 상승 곡선을 그리며 21선을 강하게 돌파했고 이어서 61선과 121선까지 뚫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21선이 61선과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면서 본격적인 중기 상승 추세 전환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강력한 기술적 신호가 발생했죠. 현재 모든 이평선이 정배열 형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단기 상승 흐름이 아직 유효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5일선과 21선의 이격도는 다소 확대된 상황이지만 단기적인 과열 신호로 판단되기보다는 상승 탄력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해석됩니다. 다만 15,000원 부근에서 단기 피로 누적으로 음봉이 출현하면서 현재는 단기 조정 국면에 접어든 모습입니다. 이 조정이 단기적 숨고르기에 그친다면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히 존재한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거래량 분석입니다. 거래량은 주가 흐름의 신뢰도를 판단하는 가장 핵심적인 보조지표 중 하나입니다. 7월 초 급등 구간에서는 눈에 띄는 거래량 증가가 동반되었습니다.
특히 7월 4일 거래량은 이전 평균의 10배를 웃도는 약 1,066만 주로 이는 단순한 수급 변화가 아닌 펀더멘탈 기대 심리 또는 외부 세력 개입으로 인한 추세 전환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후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은 자연스러운 조정 흐름 속에서도 일정 수준의 매수세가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캔들 패턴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저점에서의 장대 양봉은 바닥 탈피 신호로 해석되며 특히 6월 말과 7월 초 연속적으로 발생한 상승 장악형 캔들은 명확한 추세 전환의 시그널로 판단됩니다. 이후 고점 부근에서는 도지형 캔들과 장대 음봉이 출현하면서 매도세와 매수세가 일시적으로 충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단기 피로 누적에 따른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으로 볼 수 있으며 아직 추세 반전으로 보기에는 이른 단계입니다. 지지선과 저항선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가인 13,350원 부근은 과거 2월 중순과 3월 초반에 형성되었던 매물대와 겹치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중요한 심리적 레벨로 작용하며 단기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하방 지지력이 충분한 구조입니다. 만약 이탈이 발생하더라도 다음 지지선은 12,000원 초반이며 강력한 중기 지지선은 전 고점과 이동평균선이 만나는 11,300원 부근으로 파악됩니다. 반대로 단기 저항선은 14,000원 부근이며 최근 고점인 15,070원은 강력한 중기 저항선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거래량 재증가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세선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4월 중순 이후부터 그려지는 상승 추세선 상단을 명확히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 추세선은 상승의 뼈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추세선 하단이 위치한 11,300원에서 11,500원 구간은 매우 강한 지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추세선 각도는 점차 가팔라지고 있으며 이는 매수세의 속도가 점점 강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가격이 이동평균선을 전부 상회하고 있는 만큼 추세의 탄력성 또한 강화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판단해보면 강원에너지는 기술적으로 매우 강한 반등 흐름 속에 있으며 단기 조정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중기 상승 추세가 유효한 상태입니다. 이동평균선 정배열, 거래량 동반 상승, 주요 캔들 패턴, 상승 추세선 돌파 등 모든 기술적 지표가 하나의 방향성을 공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 흐름은 단기적 이슈에 흔들릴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물론 단기 차익 매물에 따른 조정은 발생할 수 있겠지만 그 범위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여기 보이는 캔들 차트가 끊임없이 변화하듯 우리의 투자 환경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평소 차트만 들여다봐서는 차오르는 물결을 놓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오늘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실시간 시장맥 파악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하단에 굵고 선명하게 쓰인 수익이라는 단어, 그리고 하얀 편지봉투 아이콘, 초록색 문자 전송, 마지막으로 노란색 숫자 010-2701-6611, 이 번호가 곧 여러분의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자, 지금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창을 열고 오로지 수익이라는 단어만 입력한 뒤 문자 보내보세요.
그 문자를 전송하는 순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전문가가 만든 시스템의 보호 아래 들어갑니다. 하루에도 수천 건의 체결 데이터를 1분 단위로 분석하는 엔진과 실전 매매 노하우가 결합된 우리 시스템은 여러분이 메시지를 보내는 그 즉시 맞춤형 매매 신호를 뿌려줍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A라는 종목이 여느 때와 달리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세를 보였는데 체결 강도 지표가 순식간에 180을 찍었습니다. 이 상태가 몇 분간 지속됐다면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매집 신호입니다. 일반 투자자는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뒤늦게 뛰어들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 알림을 받자마자 바로 매수에 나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이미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른 뒤에 들어오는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수익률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대로 오후 2시 30분 무렵 B 종목이 갑작스러운 물량 폭발로 거센 매도 압력을 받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이때 매도 물량이 평소 거래량의 250%까지 치솟고 체결 강도가 30 이하로 내려간다면 이는 당위 손절 신호로 해석됩니다. 많은 분이 차트 화면을 응시하다가 언제 손절해야 하지?를 망설이지만 여러분은 문자만 보내시면 즉시 BBI 종목 현재 가격에서 3% 하락 시 부분 손절, 이후 10분 후 체결 강도 반등 시 재진입 고려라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멈칫하는 사이 잃을 수 있었던 자본을 미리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문자 전송 단 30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없습니다. 비싼 월 구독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내실 수 있는 건 문자 요금이 전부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정보가 빈약하거나 뒤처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5가지 핵심 기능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첫째, 초고속 체결 데이터 분석입니다. 분 단위로 외국인 기관 개인 매매 동향을 집계하고 체결 강도 거래량 스파이크를 자동 감지합니다. 둘째, 돌발 호재. 악재 공시 포착, 공시가 뜨는 순간 AI가 핵심 키워드를 추출해 종목별로 긍정기 부정 지표를 실시간 랭킹화합니다. 셋째, 맞춤형 매수 매도 타이밍 신호. 여러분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목표 수익률에 맞춰 언제 매수하고 언제 손절해야 하는지를 숫자로 제시합니다. 넷째, 포트폴리오 모니터링 대시보드. 매일 아침 여러분의 보유 종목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요약 리포트를 제공해 불필요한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합니다. 다섯째, 1대1 전문 상담 연결. 문자로 질문을 남기면 1시간 안에 전문 매니저가 직접 답변해드리고 필요한 경우 심층 상담도 진행해드립니다. 이처럼 고급 기능이 모두 100% 무료로 제공되는 이유는 단 하나, 더 많은 투자자분들이 시장의 파고를 안전하게 넘어 성공 투자로 나아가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문자 한 통이 곧 이 시스템의 구동 스위치입니다. 그럼 직접 공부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차트 공부와 재무 분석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전 영상에서 차트 보는 법과 재무지표 해석 방법을 충분히 학습하셨습니다. 후반부에 여러분이 할 일은 그 지식을 실시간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레이싱 드라이버가 서킷을 학습한 뒤 실제 주행에서는 전용 레이싱 테크니셜의 조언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정보를 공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정보를 즉각 행동으로 옮기는 속도가 성패를 가릅니다. 오늘처럼 시장장이 한 치 앞도 모르는 변동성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글로벌 경제 지표 발표, 외국인 선물 포지션 변화, 주요 업종별 수급 불균형 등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죠. 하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러한 모든 정보를 실시간 요약 보고서 형태로 받아보게 됩니다. 보고서를 열어보면 오늘 A 업종의 외국인 순매수가 2천억 원을 기록했으므로 업종 대표주 3개의 종목 중 BBI 종목의 집중 매수 고려 같은 구체적 지시가 담겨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시장이 급변할 때마다 여러분의 지정 알림창에 푸시 알림이 뜹니다. 이 알림을 통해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크게 반응했는지, 내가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즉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림도 무료이며 메시지 수신 후 즉시 매매에 나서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남은 것은 행동뿐입니다. 팔짱을 끼고 차트만 바라보며 다음 움직임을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문자 앱을 열어 수익이라는 단어를 문자로 보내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 선택하세요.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이미 문자를 보내 시스템을 가동했고 실제로 전월 대비 평균 25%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으로 이 성공의 흐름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이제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은 빠르게 변하지만 나도 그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결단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향한 첫걸음, 지금 바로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강원에너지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업 내부의 변화, 외부 환경, 그리고 미래 방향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 이슈와 그에 따른 향후 주가 흐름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최근 강원에너지를 둘러싼 주요 이슈부터 정리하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강원에너지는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흐름에서 벗어나 큰 폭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이 급등의 배경에는 단순한 기술적 수급 외에도 기업 자체의 변화와 그리고 시장 전체 흐름과 맞물린 외부 이슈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첫 번째 이슈는 수소에너지 및 탄소중립 관련 정책과의 연관성입니다. 강원에너지는 기존의 보일러, 에너지 설비 기반 산업을 넘어 친환경 에너지 관련 사업 확대를 선언하면서 정책 수혜 기대감을 키워왔습니다. 특히 2025년 6월 정부가 발표한 그린수소 확산 로드맵 2.5에서 강원도 지역이 수소 특화 산업지구로 포함되었고 강원에너지가 해당 지구 내 참여 기업으로 간접 언급되면서 시장의 관심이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이와 더불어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일부 언론 보도와 증권가에서는 강원에너지의 실적 turnaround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공공부문과의 장기 공급 계약 체결, 루머, 원가 개선 효과 반영, 수소설비 시범사업 수주 가능성 등이 언급되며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외국인 및 기관의 수급 변화입니다. 2025년 6월 말부터 7월 초까지 외국인 순매수가 집중적으로 유입되었으며 기관도 일부 종목에서 포트 재편을 단행하며 강원에너지를 편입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트레이딩 목적이 아닌 구조적 수익성 개선 기대에 따른 중장기 시각에서의 접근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관련 테마주의 연동성입니다. 최근 원자력, 수소, 탄소 포집 등 친환경 에너지 테마가 다시 시장 주도주로 부상하는 가운데 강원에너지도 이 흐름에 편입되며 수급이 몰린 상황입니다. 특히 일부 메타버스나 2차전지 중심의 과열 섹터에서 자금이 빠져나오면서 차세대 대체 에너지 섹터로의 순환매가 진행되는 가운데 비교적 저평가되어 있던 강원에너지가 주목받게 된 것이죠. 이러한 배경 속에서 강원에너지의 향후 전망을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실적 측면에서의 회복 가능성입니다. 최근 몇 년간 강원에너지는 매출 성장 둔화와 원가 부담으로 인해 영업이익률이 하락세를 보였지만 2025년 하반기부터는 turnaround 국면에 접어들 것이란 기대가 큽니다. 특히 고정비 부담 완화, 인력구조 조정 완료, 그리고 주요 원재료 가격 안정화 등은 수익성 개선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3분기 또는 연간 가이던스에서 개선이 확인된다면 현재의 기대감이 실제 숫자로 증명되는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부 정책 수혜 가능성입니다. 앞서 언급한 수송경제 로드맵 외에도 산업부와 환경부가 공동 발표한 산업탄소 저감 종합대책에서 열 회수 기술과 고효율 열설비 교체 예산이 증액되었으며 이와 관련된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 강원에너지는 직접적인 수혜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하반기에는 지방자치단체를 중심으로 노후 설비 교체 수요가 본격화되며 실적 상승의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원에너지는 수소연료전지와 관련된 R&D를 다수 수행하고 있으며 현재까지는 시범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시제품이 일정 수준 검증을 거칠 경우 중소형 연료전지 시장 진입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 시장은 아직 경쟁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초기 선점에 성공할 경우 장기적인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술력과 기업 이미지 개선입니다. 과거에는 단순한 중소형 기자재 납품업체로 평가되던 강원에너지가 최근 기술 중심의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에너지 고효율 설비와 디지털 연계 시스템, 그리고 탄소 감축 기술 관련 특허 출원 및 등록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러한 움직임은 ESG 중심의 투자 흐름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주가 테마성 상승이 아니라 기업 가치 전환에 가까운 움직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리스크 요인입니다. 긍정적인 전망 속에서도 몇 가지 변수는 분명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정책 의존성입니다. 강원에너지의 성장 기대는 상당 부분 정부 정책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정책 방향 전환이나 예산 축소가 현실화될 경우 성장 모멘텀 자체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 상용화 지연입니다. 현재 시범 단계에 있는 수소 연료 전지나 디지털 열관리 솔루션 등은 시장 진입까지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으며 기술 경쟁력과 신뢰 확보에도 일정한 시간이 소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최근 단기 급등으로 인해 주가의 변동성 자체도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일정 수준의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이 불가피할 수 있으며 실적 발표 전후에는 투자 심리의 급격한 변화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급 측면에서도 외국인 비중이 일정 수준 이상 높아지게 되면 글로벌 시장의 영향도 더 커지기 때문에 환율이나 해외 증시 흐름 등 외부 변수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강원에너지는 2025년 하반기에도 주목해야 할 중소형 에너지 관련 종목 중 하나입니다. 정책 수혜 기대, 수익성 회복 가능성, 기술력에 기반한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라는 세 가지 축이 맞물리며 주가의 중장기적 우상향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언급한 리스크 요인들 역시 병행해서 고려할 필요가 있으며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중기 이상을 바라보는 전략이 더 적합한 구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차트 위에서 헤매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다음 급등주는 무엇일까 하는 고민으로 매일 아침 뉴스부터 뒤적이고 종목별 리포트를 몇 장씩 출력해 들여다보지만 정작 중요한 타이밍은 항상 놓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2701-6611 그리고 그 옆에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매집이라는 단어 두 글자만으로 여러분의 투자 패턴을 완전히 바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경험했던 것처럼 시장에서 가장 치명적인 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기회를 놓치는 순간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쓸모없는 정보에 매달려 주말에도 차트를 확인하고 휴대폰 알림을 수십 번 확인하지만 결국 대세 상승장을 만든 기관과 세력의 움직임을 제대로 읽지 못해 뒤늦게 뛰어들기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3분기 주도주는 이미 기관과 세력이 사전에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세력은 이미 매집 끝냈습니다 라는 이 문구가 그 사실을 직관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 그들의 매집 구간에 발 빠르게 진입하는 것뿐입니다. 500% 이상의 급등 시나리오가 열린 종목들은 모두 예외 없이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거래량을 집중해서 사모으고 주요 저항선 근처에 주가를 밀어 올린 뒤 일정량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급격한 상승 모멘텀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이 패턴은 차트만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는 찾기 어렵습니다. 수많은 종목 중에서 진짜 매집이 끝난 종목만을 골라내기 위해선 기관 수급 분석, 호가창 스캔, 시장 뉴스 이슈 정리 등 복합적인 정보를 동시에 취합해야 합니다. 그 과정은 개인 투자자에게 지나치게 버겁고 시간과 체력이 낭비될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그런 고통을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직 문자로 받는 사람의 010-2701-6611을 입력한 뒤 매집이라는 단어만 전송하세요.
단 두 글자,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은 당일 추천 3분기 주도주 매집 구간 보고서를 받게 됩니다. 이 보고서는 수백 번의 backtest와 실거래 패턴을 기반으로 분석된 결과를 담고 있으며 다음 내용을 포함합니다. 첫째, 최적 진입 타이밍. 차트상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초입 매집 구간이 고해상도 이미지로 표시됩니다. 붉은 원으로 강조된 이 구간에서 매수해야 한다는 구체적인 가격대를 알려드립니다. 둘째, 목표가 구간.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매도 타이밍을 30%, 50%, 20% 분할 비율로 나눈 후 각 구간별 가격을 제시해드립니다. 셋째, 손절가 설정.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하기에 혹시나 예상과 다르게 흐름이 전개될 때 즉시 방어할 수 있는 정확한 손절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넷째, 테마 배경 및 이슈 요약. 왜 이 종목이 3분기 주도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지 관련된 주요 이슈와 시장 흐름을 간략히 정리해드리죠. 이 보고서를 받아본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와 뉴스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습니다. 문자 알림이 울리면 바로 매매 창을 열고 보고서에 제시된 매수 구간의 시장 주문을 걸면 됩니다. 그 즉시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부에 들어가는 셈이고 기관과 세력이 남겨둔 매집 물량을 함께 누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혹시 이게 정말 가능한가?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증권사 HTS의 수십억 매집 로그를 일일이 확인하는 기관 리포트를 보는 것보다 검증된 전문가팀이 사전에 선별해준 매집 구간 정보를 문자로 받는 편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 팀은 매일 새벽부터 시장 개장 전까지 수급 데이터를 스크리닝하고 시시각각 변하는 호가창을 모니터링하며 핵심 매집 종목을 추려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로 문자로 전달합니다. 더 나아가 이 서비스는 문자 보고서 한 장뿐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전용 커뮤니티까지 연결해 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와 직접 소통하면서 실시간 수급 변화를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는 매일 시장 마감 후 당일 수급 요약본, 다음 날 아침 모닝 브리핑 가입, 주요 경제 일정과 호재, 악재 분석 구독자 간 질의응답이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혼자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팀과 함께 시장 한복판에서 숨쉬듯이 강력한 정보 흐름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차트 앞에서 멍하니 있다가는 기회를 놓치고 뒤늦게 뛰어들어 고점에 물리게 됩니다. 그러나 문자 한 통, 매집이라는 두 글자를 보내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전환됩니다. 뒤에서 쫓아가는 개미가 아니라 시장을 선도하는 정보 투자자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실제로 문자 보내기를 실행하는 분은 아마 몇 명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몇 명이 바로 시장에서 웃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5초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꿔놓습니다. 이제 마음을 비우고 휴대폰을 꺼내 문자 앱을 여세요. 받는 사람의 010-2701-6611을 입력하고 내용에는 매집이라는 단어만 적어 전송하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실행하시기 바랍니다.